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9월 24일 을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유일, 기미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길운으로 정관과 식신운에 해당하여 국가기관과 거래해서 낙찰이나 특허나 관허를 받아 사업하고 관수품이나 군수품을 생산하고 아들과 며느리가 화목하고 아들 낳고 행복하고 시누이가 아들을 양육해주고 요식업이나 식당이나 주점이나 생필품 판매 및 납품을 하는 운입니다. 월주 정관은 타인의 후원으로 출세하고 재산을 얻습니다. 정관운에 취직하고 승진하고 합격하고 주위 도움으로 발전합니다. 사업자는 막힌 일이 해결되고 관청일이 성사되고 번창합니다. 성적이 향상됩니다. 정관 장성살 운에 해당하여 관직에서 명성을 얻고 군인이나 경찰이나 행정 고위직에 종사할 수 있고 복이 많으며 지혜가 밝아 단기에 출세할 수 있습니다. 식신 장성살 운에 명망이 있고 의식주가 풍부해지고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드니 인기가 많아집니다. 장성살 운에 타향에 나가 출세하거나 승진할 수 있고 장성살 운에 사업을 확장하거나 혼인 문제나 인간관계의 문제로 고민할 수 있고 취직이나 승진이나 군대 문제로 고민할 수 있습니다. 종교나 학문이나 또는 예체능에서 성공할 수 있고 의기소침하여 다소곳하기도 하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정관과 상관운의 책임과 명예를 소중히 하던 직장에서 좌천이나 실퇴직을 당하고 관재구설을 당할 수 있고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고 딸 양육으로 시누이와 불화할 수 있고 언론인은 필화나 설화로 구설 시비가 있을 수 있고 처녀는 상관운에 결혼이 되지 않으며 고생이 많은 운입니다. 월주 정관은 자기 과신으로 고민하고 딸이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고 정관운의 건강이 악화될 수 있고 체면이 손상되고 언행이 불순해지고 직장을 잃거나 퇴직하고 수완이 부족하고 뜻하지 않은 사고나 불화나 소송을 겪고 관재구설로 시달릴 수 있고 중상모략을 당할 수 있고 시험에 불합격할 수 있고 상관을 또 보면 혈관계통의 질병이 발생하고 직장을 잃거나 관재구설로 불명예를 당하거나 시누이로 인하여 형제 자매 간 불화를 겪을 수 있는 운입니다. 상관 장성살운에 해당하여 관재를 당하거나 손재를 겪거나 스스로 화를 자초하여 구설 시비를 겪습니다. 여자가 상관 장성살을 보면 남편을 거느리다 이별하거나 악사할 수 있습니다. 재성이 장성살이면 흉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장성살 운에 외국 출장을 가니 이별할 수 있고 부상을 당할 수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장성살 운에 물러날 준비를 해야 하며 무조건 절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